이런 아, 있어요. 어차피 이거 좀만 더. 네네네. 네네. 어. 캐텀 보는 걸로다가. 오 네. 어, 하나 성공. 아 두개다 성공해야 돼. 오 그래요. 어. 성공. 성공 두개 성공. 좋았어. 나이스. 어 모코, 모카 모카. 아이 모코 모코. 두 개. 성공. 나 살려줘. 가만히 가만히 아, 맞다 맞다 가만히 나 살려줘 나 죽어. 와요 누나가 가로 막더라고 갈 수가 없어 <웃음> <웃음> 나중에 이거 이 영상 뭐 보던가 이거 돌려가지고 <laughs> 아저 녹화 <로콰> 있어요. <laughs> 아...